나는 어쨌든 오세린 요원이 걱정되네요. 그녀는 이번에 강남 지하에서 발견된 수수께끼의 구조물을 갖고 유니온의 연구소로 향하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오세린 요원과 구조물을 태운 차량이 사고를 일으킨 것 같아요. 일단은 저와 함께 오세린 요원에게로 가보죠. 제가 그녀의 상태를 진찰해 보겠어요. 이만 돌아가 주세요.
어, 당신이군요. 아깐 구해줘서 고마웠어요. 어, 근데 정말 누구시죠? 어쩐지 당신한테서 특별한 힘이 느껴지는데요.
저는 레비아예요. 하지만 이름 말고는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그보다도 이분께 몸 상태를 진찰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캐롤 씨잖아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오세린 요원. 당신의 상태를 진찰하러 왔어요. 하지만 그보다도 먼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주지 않을래요? 당신은 분명 구조물을 실은 차량에 타고 연구소로 이동하기로 되어 있었을 텐데.
그, 그게 연구소에 가던 길에 갑자기 남자 한 명이 나타나서 차 앞을 가로막았어요. 그리고 위상력을 써서 차를 공격했고요.
위상 능력자의 공격을 받았다는 건가요? 대체 어떤 자였죠?
더, 덩치가 좋고 굉장히 험상궂은 얼굴의 남자였어요. 목에 꽉 끼는 목걸이 같은 걸 차고 있었고요.
네? 그분은 설마...
짐작가는 사람이 있는 건가요, 당신?
아, 아직 확실한 건 아니에요. 진찰을 하고 계세요. 저는 확인해야 할 일이 하나 생겼어요.
이걸로 된 건가요?
우리는 통신 시작. 무슨 일로 호출한 거지?
저, 트레이너님, 혹시 트레이너님이신가요? 오세린님이 탑승하고 있던 차량을 습격한 건 당신이세요?
음, 맞다. 홍시영 사장의 지시였지.
역시 그랬군요. 무슨 의도로 그런 짓을 하신 건가요? 유니온의 클로저를 공격하시다니!
나도 이번 습격의 의도는 모른다. 알고 있었다고 해도 가르쳐주지 않았을 확률이 높지만 나는 다만 강남 지하에서 발견된 구조물이 실린 차량을 습격하되 인명피해는 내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을 뿐이다. 또 얼굴을 숨기지 말고 작전을 수행하라는 지시도 받았지.
일부러 얼굴을 노출시키셨다는 건가요? 왜 그런 지시를 내리신 걸까요?
지시가 내려와서 따랐을 뿐이다.
트레이너님, 요즘 무리하고 계신 것 아닌가요? 괜한 참견일지도 모르겠지만.
흠, 살다 보니 차원종이 내 걱정을 해주는 날도 다 오는군. 아무튼 네가 신경 쓸 문제가 아니다. 너는 맡고 있는 특수잔의 수집에만 전념해라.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 우리는 내 쪽 임무에 관해서는 네가 신경 쓸 거 없다. 너는 계속해서 특수잔의 입수에만 집중해라. 차원 간섭 발생지에 특수잔해를 소지한 것으로 추정되는 차원종이 나타난 것 같다. 나가서 해당 차원종을 처리하고 특수잔해를 입수해 오도록. 죽지 마라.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하! 웃! 미안해요! 하! 따가울 거예요. 짓! 이동할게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나와줘!
네, 지시대로 움직일게요.
헛! 헛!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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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울 거예요. 하! 짓! 헛! 헛! 이 아이들은 굶주렸어요! 하! 히야! 나와줘! 헛! 히야! 히야! 헛! 헛! 더 싸워야 하는 건가요? 싸우기 싫지만 명령이라면 따를게요. 하! 히야! 아픈 건 싫어요. 웃! 히야! 하! 헛! 나와줘! 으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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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할게요. 헛! 헛! 히야! 나와줘! 터져요! 응! 야! 헛! 하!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하! 하! 허! 죄송해요. 다음은 저기군요. 나와줘! 터, 터져요! 미안해요! 이 아이들이 엎드렸어요! 하지만 이제 못 참겠어요! 엽! 하! 짓! 아픈 건 싫어요! 지시대로 처리를 끝냈어요.
또 한 개의 특수 잔해를 가져왔군요. 아주 좋아요. 이걸로 우리는 마침내 손에 넣게 됐어요. 지상 최악의 보행병기, 헤카톤 케일 웨폰을 말이죠.
이제는 벌처스의